요즘 물가 보고 충격받은 석이 직접 물고기를 잡아서 회덮밥을 만들어 먹었는데 과연 맛은? 모둠 해물물회 25,000원? 실화야? 와, 요즘 물가 진짜 미쳤다 미쳤어. 너무 비싸다. 이럴 바에 내가 잡아서 만들어 먹어야지. 나는 물고기 잘 잡거든. Nice good weather. 오늘 날씨 합격. 물고기만 잘 잡히면 되겠다. 오늘은 망둥어 포인트로 왔으니 여기 있는 망둥어 싹쓸이 하겠어. 물고기야, 너희는 다 내 거야. 내가 다 잡아버리겠어. 아. 본격적인 낚시 시작. 아, 오늘 캐스팅 폼 미쳤는데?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. 아, 맞다. 그걸 까먹었네. 용왕님, 한달살이 석이라고 합니다. 욕심내지 않겠습니다. 적당히 잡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설마 바로 입질? 예라이 꽝이네. 하긴 원래 낚시는 기다림이지. 오, 입질 오는데? 히트! 나이스. 망둥어 한 마리 획득! 용왕님, 아리가또. 여기 망둥어 포인트인데 생각보다 입질이 없네. 여기로 던져볼까? 히트! 오, 1타 2피. 낚시는 이런 맛이지. 용왕님, 아리가또. 나 심심할까봐 새들이 놀러왔네. 그래, 같이 놀자. 아, 아니 같이 놀자는 거 아니야? 너희들도 나 친구 없다고 왕따시키는 거야? 너희들 실망이야. 기분 나빠서 철수해야겠어. 물고기도 1인분 정도 잡았고 이 정도면 회덮밥 충분하지. 철수하자. 일단 회덮밥에 들어갈 채소를 먼저 뜯고 이제 회 뜰 시간. 경건한 마음으로 이 칼로 떠볼까? 아니야, 이건 중식도. 이건 폼이 안 나잖아. 회는 사시미 칼로 떠야지. 오케이, 확정! 아이, 깜짝이야. 아직도 살아있어? 아, 괜히 미안해지게. 나는 생명을 죽이는 거 못하는데, 그래도 먹으려면 어쩔 수 없지. 물고기야, 미안해. 물기를 쫙쫙 빼고 뼈가 역할 수도 있으니 잘게 썰어줘야지. 초장 넣고 참기름 넣고 깨 뿌리면 서기표 회덮밥 완성!
보여주고.
맛있게 완성됐고 신나게 비벼봐야지. 따라라라따. 맛있게 먹어볼까? 전에 회덮밥을 먹기 전 준비운동 필수지. 얼굴 스트레칭 좀 하고.
잘 먹겠습니다.
바다에서 방금까지 뛰어놀던 망둥어의 살과 직접 키운 채소의 달달한 초장의 조화. 호불호가 없는 너희는 무조건 1tier.
이거 진짜 대박. 와.
인정. 이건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을 것 같은 맛이야. 한 숟가락 크게 떠서 내 미래 여자친구에게는 꼭 만들어줘야겠다.
춤이 절로 쳐지는 맛이야. 밥 먹다가 춤추면 복 나간다고 하는데 이건 어쩔 수 없어. 진짜 너무 맛있게 다 먹었다. 잘 먹었습니다.